<laughs> 뭐야?
와 진짜 나 이거 옛날에 심형래 선배님 영화에서 본 귀신, 홍콩 할매 귀신 닮았어.
아, 어제 소원권으로 느봉이가 이렇게 해놔서 소원권으로 나 오늘 공방 나오는데.
공낙성해야 해요. 왼쪽 눈썹 없애고 싶은데.
아, 왼쪽 눈썹 그러면 없앨 수 있어요. 징그러워. <laughs> 미쳤다 진짜로.
느봉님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자면 저 얼굴로 내일 고추 축제 가는 걸 소원권으로 추천드립니다.
다 예쁘게 화장하고 오고 다 했는데 나만 이렇게 생겼어. 너무 창피하다 진짜로. <laughs> 오늘은 있잖아요. 오늘은 시장에 가서 고추 요리 할 거 만들러 가는 거예요. 안녕하십니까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, 안녕하십니까.
쎄히 언니랑 같이 시장을 볼 거예요. 너무 비교된다고? 일부러 그런 거야. 언니 더 예쁘게 해주려고.
이거
그냥 찔빵해 보인다고? 아니 소원권을 이렇게 쓰기가 있어요? 아니 소원권을 <laughs> 이렇게.
공방에 이 꼴로 나올 수가 있냐고.
아니 공방에 누가 이걸로는 아까 전에 그래갖고 내가 좀 꾀를 쓰려고 운전자님한테 운전자님 이런 식으로 공방하면 안 되잖아요, 그쵸? 지워야 되죠 이랬더니 너무 감사하죠.
근데 괜찮아.
너무 감사드리죠. 저희는 너무 좋아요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아씨 다 예쁘게 하고 왔어. 메이크업 받고 왔대.
원래 타리도 오늘 메이크업 받으려고 그랬는데.
언니랑 같이 예쁘게 오늘 고추 아가씨 해가지고 오려고 한 건데 이게 뭐야. <laughs>
그러면 타리 그거 물어봐.
어?
딱 시장에서만 이렇게 하고 캠핑장에서는 지워도 되는지. 언제까지 하라고는 안 했잖아.
언제까지 하는 건 안 했어. 나 지우개 해줘.
전날이 아닌가 봐.
어차피 오기로만 했잖아. 와서 이거 분장하고 오기였잖아.
맞아, 우리 캠핑장에서 최군 오빠 만날 수도 있단 말이야, 우리 둘이.
나 싫어하실 것 같은데. <laughs>
우리 둘이 합해서.
나 돼지고기 갈은 거 사야 되는데.
그럼 너 그거 사.
계산 사양 상품권 3만원 받았어요. 돼지고기 갈은 거 있어요?
네.
돼지고기 갈은 거 조금.
얼마나 드릴까요?
두 명이서 고추전 해 먹을 건데.
아, 그러면 뭐 한 건 좀 안 되게 해드릴게요.
근데 저희가 2만 원으로.
2만 원이요? 이거 맞춰 2만 원 맞춰서 해드릴게요.
돼지고기 아 2만원 맞지.
아싸. 근데 양이 진짜 많은데?
타리야 마스크 한 번만 살짝 내려줄 수 있겠니니니 하하.
아, 네네네.
떡볶이 얼마예요?
3,000원이요.
3,000원이요? 오뎅 얼마예요?
하나 700원, 3개 2,000원이요.
3개 2,000원? 돈스 상품권 뺏어서 사 먹자고.
어, 콜.
콜.
돈스 오빠!
일로 와봐.
물건 많이 사셨어요?
어? 일로 와봐.
야, 우리 돈 다 썼어. 근데 아직도 못 샀어.
돈 있는데?
저 내 돈인데 뺏겼어.
내 팔이야, 일로 와봐.
야, 잠깐만 일로 와봐. 야, 10,000원 꺼내봐. 이거 10,000원 꺼내봐.
아니, 우선 할 건지 안 할 건지 말해봐.
뭐가?
자, 정현아.
10,000원빵 2대2 대결.
게임 하나 해서 이긴 팀이 10,000원 챙겨가기. 깔끔하게 데스매치 가위바위보 하자. 자, 혹시 모르니까 쎄히 이거 카메라 내가 잡고 있을게요. 쉴 수도 있으니까.
가위바위보.
3세판 아니야?
어이가 없네, 개새끼.
아, 잠깐! 도전 안 했다.
어?
야, 야, 야.
바로
아니, BJ 도전 국룰 인정?
아, 무슨 도전이야.
둘 다 도전하고 해야지. 봐봐, 다 인정한대잖아.
그래, 인정이잖아, 다.
다 인정한대잖아.
그쪽도 인정이래요? 아, 쌉 인정이. 어씨.
봐봐.
T2 공방시 님이 별풍선 5.
도전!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파이팅!
오케이!
잠깐만, 도전을 외치고 한다며.
했잖아, 도전했잖아.
도전을 안 외쳤어.
했어.
안 외쳤어.
아니, 방금 VR 판독해.
도전을 안 외쳤어.
거짓말을 하고 있어? 어?
해, 봐봐, 했는데 우기야. 했어.
했는데 우기고 있어.
자, 오빠 덤벼.
아, 파이팅!
도전! 도전했어, 도전!
오케이, 도전!
안 내면 술래, 가위바위보.
보!
에이.
아씨!
가위바위보.
보! 아씨!
가위바위보.
보! 아씨! 잠깐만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무서워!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 아씨!
뭐야? 왜 이렇게 잘 맞아?
아씨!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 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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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얼굴로 공격하고 있어?
열받게 하지 마.
아, 미안해.
도전!
도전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알았어, 줄게, 잠깐만.
아, 나봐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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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튄다.
아, 나보라고!
너 잡혔어.
나 돈 없어, 언니한테 있어.
야, 야, 팀이잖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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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
나 돈 없다고, 언니한테 있다고! 아, 나 진짜.
근데 이렇게 도망가는 게 어딨어?
아니, 내가 돈이 없는데 어떡해?
그러면은 빨리 전화해서 지금 쎄히 오라 그래.
나 핸드폰 놔두고 왔어, 없어. 없어.
근데 어차피 우리가 차에서 만나게 되거든? 일로 와. 자꾸 슬그슬그 도망가지 말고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.
나 떡볶이 사줘.
야, 네가 돈을 줘야 되는 상황이야 지금.
떡볶이 먹자, 우리.
일로 와봐.
아, 싫어!
일로 와. 일로 와봐. 오빠 알려. 일로 와봐.
싫다고!
안녕하세요. 제 동생인데요. 애가 좀 멍청하긴 해도 나쁜 애는 아니거든요. 제가 잠깐 일 좀 보고 와야 되는데 잠깐 맡겨놓고 가도 될까요?
싫다고! 아, 아니라고!
네. 나쁜 애는 아니에요. 근데 애가 낯을 좀 많이 가려서 그런데 빨리 앉아있어.
맛있겠다.
빨리 앉아있어. 저 누나가 언니가 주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 먹어.
뭐야! 일로 와봐!
이건 기회야.
싸우지 마.
너 일로 와!
싸우지 마. 싸우지 마. 야!
너 일로 와! 너 일로 와!
도망가. <laughs> 도망갔어, 도망갔어.
하나씩 드세요, 이거 그러면.
이거요? 아, 튀김 먹으래, 언니.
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오징어 튀김 2개 주세요.
맛있네요.
테이블 위에 있는 고추를 그냥 마음껏 타작하시면 되겠습니다. DJ 동수님을 한번 또 객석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추 잠자리 건고추.
계산고추 프로페셔널 함께 하고 있고요.
고추 축제인데 고추가 이렇게 팔아. 아! <laughs> 고추 축제. 귀여우셔.
그래도 탈이랑 이렇게 여행 공방 다니는 거 은근 재밌어.
적응이 안 된다고요? 여러분들도 적응이 안 되는데 저는 적응이 될까요?
탈이 지어 이제 그거.
그러지 말래. 나는 축제가 엄청 큰 줄 알았어.
나도 둘러볼 게 많을 줄 알았는데.
그러니까 막 그 있잖아. 어. 근데 고추밖에 없어, 진짜로. <laughs> 고추밖에 없어요. 이렇게 하고 온 사람이 어딨어.
내가
이렇게 눈썹 지우고 오는 사람이.
맞아.
너무 노메이크업이라고? 노메이크업이 문제가 아니야. 눈썹이 없어.
원래 탈이 오늘 메이크업 받을라 했다고.
예쁘게 하고 올라 있지. 이렇게 다 쳐져 있더라고. 보여요? 캠핑장. 이런 숲속이에요. 이렇게. 좀 간소하게 내 거는 다 꺼내놨어요. 이렇게.
탈이 것도 다 꺼내놨어.
짜잔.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글램핑장이에요. 뭐 그런가 봐. 뭐 하여튼간 이렇게 돼 있어. 이렇게 폴대 이렇게 설치해놓은 거. 이거 다진 고기로 요리할 거야. 다진 고기. 이렇게 해서 아, 흔들어서 꺼내면 된다고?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해서 넣어서 랄라랄라. <laughs>
오너구나. 이분이 좀 많이 드셨네. 우리 아버지가. 자, 일단은 저희 참가번호 2번과 8번 오는 대로 바로 실습하겠습니다.
짜잔. 잘 됐어.
자, 받으신 종이컵은 우리 가운데 투표함 있는데 박스가 있습니다.
엄청 잘 됐어. 고추장.
그곳에다 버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맛있겠다.
여기 아무도 싸우고 잠깐 서 있어요.
한 입 먹어보자.
확대가 되고요.
맛있어, 맛있어.
이거는 어떻게 하나도 없고.
간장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살짝.
사장님. 짜잔! 짜잔, 여기 있어요.
저희 지금 영상 올리시는 일단은 영상 세 번째 올려주셨고 그게 마지막이거든요. 현재까지는요.